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우리는 양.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갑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되고 이 땅에서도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셔요.
아멘.
아멘.
어려움이 있을 때 악한 영들을 막아주시고 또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를 품어주시고 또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아멘.
아멘.
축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비록 이 세상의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 같을지라도, 어떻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러니까 우리 세상의 삶이 편하다는 거예요? 안 편하다는 거예요?
안 편하다는 거예요.
안 편하다.
어려움이 많다는 거예요. 사망, 죽음이 임하는 것 같은, 때로는 고통과 죽음이 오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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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 그것은 우리 인생의 삶에 은혜가 넘치고 또 먹고 사는 것도 인생도 풍성하고 좋은 일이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그
아멘.
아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현실이 지금 좀 여러 가지로 좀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 어제 우리 저 청년이 왔잖아요.
아멘.
40살이에요. 근데 밤새 좀 고생을 하셨다며 우리 <laughs> 옆에 분들이.
아멘. 이삭입니다.
저분은 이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이삭입니다.
<laughs> 엄마는 한국인이고 아버지가 일본인. 그래서 일본에서 태어나서 일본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한의학 의사예요. 한의학 의사인데 이제 오직 선교의 부름을 받고 일본으로 가서 일본의 복음화를 위해서 가서 아들, 딸을 낳고 이제 살게 됐는데, 저 청년이 어려서부터 유난히 머리가 명석했다고 그래요. 유난히 머리가 좋고 그러다가 이제 그 20살 때부터인가부터 이제 좀 어려움이 왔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아마 미국으로 이제 다 이민을 또 갔어요, 미국에. 근데 지금은 아버지하고 그 이제 누이인가 여동생인가 누이인가 딸 하나는 미국에서 선교사로 한 살 위라고 그랬어요. 거기서 선교사로 지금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한국으로 저 아들을 고쳐보겠다고 어머니가
아멘.
몇 달 됐나?
십자가, 십자가.
오직 예수밖에 모르니까 이제 이렇게 한국에서 영적으로 좀 바로 세워야 되겠다.
아멘.
한국에서는 이게 이렇게 모든 삶이 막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기도하고 힘쓰고 애쓰는 곳이 많은데 미국이나 일본은 그렇지 않으니까 좀 답답함을 느껴서 이제 둘이 이제 이렇게 온 거예요. 어머니하고 이제 우리 저 아드님하고. 그런데 와서 이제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laughs> 이게 지금 하반신이 전신 마비가 돼 있어요.
아멘.
이게 언제부터 그랬나 그랬더니
C7 경축이 끊어졌습니다.
위에 여기 목에 있는 경추가 이게 이제 이렇게 떨어져서 높은 데서 떨어지면서 목에 경추가 부러지면서 하반신 마비가 되죠. 손도 이렇게 오그라지질 않아. 그냥 펴지만 있어 이렇게. 근데도 이 마음이 늘 긍정적이고 감사하고. 그래서 저기 파주에 있는 성모 요양병원에 있었어요. 근데 우리 저 친구가 계속 엄마 나 예배 드리는 곳에 좀 가고 싶어.
아멘.
예배 드리고 싶어.
아멘.
예배 드리고 싶어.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십니까?
아멘.
공산당에서 못합니다. 북한에서 못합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이제 그 또 이게 그 병원이라서 이렇게 자유롭지 못하지만 또 영이 다르니까 예배 드리고 싶다.
중국에서도 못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요양원에 이게 그 어르신들 우리 요양원에 오시면 확실하게 구원시키고 하나님이 은혜로 치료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신문 광고에 조그맣게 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저렇게 갈급한데 어머니가 그 신문을 보고 전화가 온 거예요.
아멘.
신문을 보고 우리 여기 이게 그래서 이제 한번 와서 보더니 예배 드릴 수 있고, 우리는 이제 방마다도 TV를 해서 오늘 지금도 여기 못 나오신 분들은 TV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아멘.
돈을 수천만 원 들여서 우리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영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함이 임하니까 그걸 위해서 수천만 원 돈을 들여서 방송에 방마다 이 그 TV 설치로 예배를 드리게끔 만들어 놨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걸 와서 보더니 당장에 모시고 온 거예요. 데리고 온 거예요. 어저께 이제 우리 전상선 담임 목사님께서 고생을 많이 했죠. 파주까지 가서 모시고 이제는 왔는데, 근데 정말 다른 것 같으면 힘이 들 텐데 그래도 한편으로 감사한 거는 오직 예수밖에 모른다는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를 고쳐줄 수 있고, 하나님은 나를 치료해 줄 수 있고, 하나님은 나를 축복해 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오직 그냥 예수밖에 몰라. 어제 이렇게 딱 모시고 와서 이제 어디가 어떻게 아픈가 병원에서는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환자복 입고 옷 입고 그냥 그대로 그냥 차에 태우고 와서 어디가 어떻게 얼마나 아픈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나 아픈가를 이제 보호자가 있는 데서 사진을 찍어서 보여줘야 되니까 보호자가 있는 데서 이제 이렇게 벗겨놓고 보니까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아시겠어요?
아멘.
예수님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한 것이 없어. 매를 맞아가지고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매 맞아가지고 채찍 맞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한 것이 없도록 다 아픈 것처럼 저분이 바로 그래갖고 온 거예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한 것이 없어. 발끝까지 살았다고 볼 수가 없는 거야. 너무너무 붕대로 그냥 칭칭 감고 왔어. 우리가 만약에 믿음이 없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었다면 절대로 그 모습을 보고는 모실 수 없어. 그런데 보는 딱 순간에 선생님들이 막 이러는데 너무 짠해서 볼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또 신기한 건 여기에서 신경이 끊어져서 하반신 마비가 됐는데 다 문드러졌어. 문둥병자처럼 문드러졌는데 통증을 모르니까 아프다 소리를 안 하니까 감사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왔는데 막 정말 예수님이 오셨구나. 예수님이 오셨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가시면류관 쓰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상한 곳이 없도록 채찍에 맞고 못 박히고 온갖 멸시와 천대받으면서 사셨잖아요. 누구 때문에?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인간을 평안하게 해주고 병든 자가 오면 치료해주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치료해주고, 우리 이곳은 특별한 곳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곳이에요.
아멘.
우리 지금 우리 가장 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우리 귀한 우리 박정자 형님 저기 오셨어요. 너무너무 귀한 분이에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근데 우리 저분은 우리 저기 있는 지금 그 옆에 줄에 있는 맨 옆에 가에 양복을 멋있게 입고 있는 우리 저분이 목사님이십니다. 선교사님이에요. 근데 저분이 지독한 우울증, 알츠하이머 치매를 가지고 왔어요. 못 고친다. 병원에서도 뭐 치매, 완전 알츠하이머 치매로 그런 분이 와서, 우리 여기는 수도 없는 분들이 와서 예배만 드리면 나사. 아멘.
아멘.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나사서 지금은 저렇게 멋있게 되고 설교를 해요.
아멘. 아멘.
신기하고 놀라워요. 여기는 하나님이 그래서 살아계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나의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분이 주님이셔요.
아멘.
그 주님이 채찍마다 우리를 고쳐고 우리를 살리고 지옥 갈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인간이 아무리 사랑을 해도 예수님의 사랑만 못하고, 인간이 아무리 의학 박사가 돼도 못 고칠 병이 너무 많아. 현대의학이 아무리 좋아도 못 고칠 게 많아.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살았더니 병이 고쳐져.
아멘.
악한 병마가 뚝뚝뚝뚝 떨어져 나가.
아멘.
그래서 그 저주받은 것들이 다 저주받아서 병들고 고통받고 괴로움 주고 어려움 줬던 것들이 뚝뚝뚝 떨어져 나가.
아멘.
그래서 이곳이 천국이 되고 여러분의 심령이 천국이 되고 은혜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이곳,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곳, 임마누엘 하나님이 있는 이곳, 이곳이 바로 곧 우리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괴롭고 심령이 컬컬한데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 사람도 예배 드리면서 평안이 오기 시작해요. 여기는 전부 다 기적으로 살아요. 그는 내가 이렇게 말해도 나 혼자 말하면 거짓말이에요. 선생님들이 바로 증인이에요. 어제도 우리 저기 있는 임영은 저 청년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60이 넘었어요. 저분도 지독한 치매, 5분도 기억 못하는 치매, 이 치매가 걸려서 저 양반이 젊은데 얼마나 겉으로는 잘생기고 멋있어. 그런데 밖에만 나가면 집을 못 찾고, 그래서 헤매고 다녔던 저분이, 교회를 한 번도 가보지도 못했던 저분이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 지금 얼마나 이뻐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네.
선생님들이 그래요. 어저께 우리 영민 씨는 정말 양반됐어요.
아멘.
정말 좋아졌어요.
아멘.
선생님들의 입으로 증인을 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이곳에는 많은 분들이, 우리 저기 계신 빨간 방석 옆에 계신 우리 김선기 집사님, 이곳에 올 때 의정부에서 오셨어요. 피를 막 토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어. 거기 노숙자 섬기는 교회인데 그 교회 목사님이, 아이고 황 목사, 우리 여여 집사님 좀 어떻게 데려가서 어떻게 좀 살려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하나님이 시킨 대로 저는 할 뿐입니다. 그리고 가서 우리 이제 정 목사님 애를 쓰죠. 운전수 역할을 하느라 가서 모시고 와가지고 왔더니 막 자꾸 피를 토하니까, 혹시 우리는 피 토하면 폐결핵인가? 폐결핵이면 옮으니까 어려움 줄까봐. 그래서 이제 병원으로 먼저 갔잖아요. 그랬더니 위가 빵꾸 나가지고, 위가 빵꾸 나서 위에서 그렇게 피를 토하고 싸고 막 이랬어요. 3개월 이상 입원해 있다 왔는데 작년에도 거의 그냥 눈도 안 보이고 걷지도 못하고 그러던 분이 지금은 저렇게 나와서 아멘도 잘하고 안경 안 쓰고 글을 잘 봐요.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어찌 우리가 부인할 수 있단 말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너무너무 속속들이 예배 드릴 때마다 성령이 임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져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만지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목사님을 만날 때 세상에 세상에 저는 아무것도 안 받고 예배만 드렸더니 우리 어르신들이 저렇게 치료받고 나사지고 괜찮아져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기가 막혀. 우리 여기 빨간 조끼 입은 이단생 어르신 어떻게 했어요? 병원에서 장례 준비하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일반 병원에서 이제 요양병원이나 어디나 가서 이렇게 하라 그랬더니 보호자가 딱 결단을 했어.
네.
보호자가 죽어도 여기 와서 죽겠다.
아멘.
그래갖고 병원에서 퇴원해서 이리 왔잖아.
아멘.
이리 오늘 저렇게 좋아서 그랬잖아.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많이 벌어져요.
네.
놀라운 일이 많이 벌어져요. 정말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는 우리는 말할 수 없어. 눈으로 다 보고 귀로 듣고 알고 있잖아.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어둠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만군의 여호와 나의 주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네.
아멘.
네.
예배하시면 그분이 친히 나타나 치료하고 고쳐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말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옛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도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 에스겔서 48장에 보면 이 성전 제단 밑에서부터 생명수의 물이 흘러나와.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와.
아멘.
말씀의 샘물이 흘러나와. 말씀을 받고 아멘하고 말씀을 믿는 자들 속에 들어가서 치료가, 구원이, 능력이, 은혜가, 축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물이 흘러가서 넘치는 곳곳마다에 다 소생하는 힘을 주고 새로운 은혜를 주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치료받고 고침을 받고, 가난한 자가 부요케 되고 치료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비록 이 세상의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가는 것 같아. 내일 죽을지 오래 죽을지, 또 아니면은 오늘 어떻게 될지 내일 어떻게 될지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 그런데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인생을 목자가 되셔서 죽음에서도 건져주시고 우리가 고난 속에 수련을 받아 어려움 당했을 때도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고 소생하고 능력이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인도자로 삼는, 인도자와 보호자로 삼는 사람들은 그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영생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없을 때, 예수 안 만나고 예수님하고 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살아갈 때 정말 우리 인생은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어요. 앞이 깜깜하고 살 용기도 없고 살아갈 힘도 없고 은혜도 없어요. 그저 깜깜하니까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 온갖 병은 다 들었고 끼니거리는 없고. 여러분, 이럴 때 주님의 인도를 받으십시오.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리고 예수 앞에 나갔더니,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암울하고 또 깜깜하며 괴롭고 정말 때로는 죽고 싶을 만큼 힘들고 어려웠어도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 믿으면 예수가 구원이 돼서 생명을 주고 능력을 주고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금껏 주의 은혜로 생명샘이 돼서 살아났다는 증거지 않습니까?
아멘.
지금 이 아멘을 크게 하는 우리 박은철 전도사가 됐어요.
아멘.
처음에 우리 청천동에 조그맣게 할 때 그때에 거기에로 온 사람이에요. 처음에 올 때 뇌출혈로 뇌를 반을 잘라내고 콧줄 꽂고 목구멍 뚫고 그래가지고 왔어요. 목구멍 뚫으면요 말이 안 나와요. 그래서 말을 기도할 때마다 말을 하면은 목구멍 이거를 뚫었던 걸 막아서 입으로 그냥 간신히 한 쇠 소리, 쇠가 쉰 소리 같은 소리를 내면서 있던 사람.
아멘.
그런데 놀라운 건 예배 드리면서 정말 정말 급속도로 치유가 임했어요.
아멘.
계속 아니 전부 다 식물인간이 되고 뭐 콧구멍 콧줄 꽂고 콧줄로 밥 먹고 목구멍 뚫고 왔는데 그렇게 우는 거 예배만 드리면 왜 우냐 그랬더니 내가 지금껏 예수 안 믿고 예수 믿는 사람 괴롭게 하고 예수 잘 안 믿고 못된 짓만 한 게 생각이 나서 웁니다. 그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해서 회개하는 순간에 치료가 급속도로 임해가지고 오늘날의 저 모습이 된 거예요.
아멘.
앞으로 하나님이 완전하게 고쳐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반신불수가 이제는 완전한 건강으로 축복으로 바꿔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주를 의지하고 주를 찬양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고 듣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분들이 신기하고 놀라워 예배만 드렸더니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렸더니 저렇게 고침받 우리 저 뒤에 맨 뒤에 있는 백화임 어르신, 저 양반은 처음에 병원에서 그냥 뼈 없는 저기처럼 갑자기 기운이 쭉 빠지면서 흐물흐물흐물 가지고 병원에서 장례 준비하라고 그랬대. 그랬는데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순간, 근데 교회에서 신기해. 그 자녀가 예수 잘 믿어요. 집사님이에요. 따님이. 근데 그 병원에서 장례 준비하라고 그랬는데, 아니 어떻게 장례 준비해야 되는데 요양원에 올 생각을 했을까? 요양원에 와서 딱 요양원에 오는 순간 힘이 나가지고 기어다니기 시작하더니 걸어다니잖아. 할렐루야!
아멘.
아, 정말 우리가 예수 안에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지독한 치매도 고치지, 중풍도 고치지, 막 그냥 금방 병원에서는 장례 준비하라고 며칠 이제 2, 3일도 못 산다 했는데 요양원에 와서, 병원에, 요양원이 뭐예요? 요양원이 일반 요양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신 곳, 예배가 있는 곳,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리는 곳, 이곳으로 와서, 다른 데 갔으면 죽었지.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방송을 통해서라도 예배를 드렸더니 힘이 생겨갖고 뼈 없는 이 그냥 생선처럼 흐물흐물 했던 사람이 생기가 들어가서 힘이 나고 기어댕기고 걸어댕기며 지금 저렇게 좋아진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요, 이게 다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 아니?
아멘.
사람 힘으로 돼서 현대의학으로도 안 돼. 아무리 능숙한 박사, 박박사, 의사도 못 고쳐. 신기하고 놀랍잖아. 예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거 장소에만 오기만 해도 하나님 고치잖아.
아멘.
응? 내가 뭐 특별히 게 없어요. 저는 열심으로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안수기도 해준 것 뿐이잖아. 그치?
아멘.
그런데 신기하고 놀라워. 이 정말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만 믿고 주님께 돌아온다. 어떻게 아파서 죽게 생긴 양반이 진실한 마음, 믿음 뭐 이런 게 있겠어요? 그냥 와서 있는데도 하나님은 철을 따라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듯 그 사람의 형편 사정 따라서 그 사람이 배웠고 안 배웠고 알고 모르고 이것을 떠나서 하나님이 그분에게 능력으로 나타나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놀라운 은혜를 힘있는 우리는 그래서 저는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여기저기서 증명하고 보여주고 있는데 숫자가 많든 적든 이게 무슨 상관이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고 있는데, 아멘.
아멘.
그분이 친히 예배를 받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치료하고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눈이 말똥말똥거리며 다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고 있는데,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이 안 계셔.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셔. 이래야만 하나님이 없다라고 포기를 할 수 있잖아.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번연히 살아계시고 여러분들이 다 예수의 증인이잖아요.
아멘.
이곳에 와서 하나님이 치료하고 고치고 여러분들도 증인이지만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의 그 가족들의 입으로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곳에 와서 하나님이 치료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고쳤다. 하나님이 살려냈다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아멘.
신기하고 놀랍지 않아요? 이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시퍼렇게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포기를 해? 어떻게 어렵다고 힘들다고 포기를 하냐고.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물질 어려움도 다 하나님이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조만간에 얼마 안 가서 다 큰 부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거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많은 착한 일 하라고, 더 많은 좋은 곳에서 더 많이 착한 일 하고 더 많은 생명을 구원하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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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큰 거부가 돼서 능력으로 뛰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인내로 견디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증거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편 기자인 다윗은 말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원수가 죽이려고 망가뜨리려고 무너뜨리려고 망하게 하려고 찾아와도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 능력으로 띠띠어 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아멘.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할렐루야.
아멘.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선한 목자, 오 나의 목자여. 저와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주님의 은혜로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삽시다.
아멘.
이날을 고대하며 믿음으로 좀 힘들고 어려워도 인내하고 견디면서 감사함으로 주님 의지하며 힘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갑시다.
아멘.
우리 주님께 한번 기도합니다. 주 하나님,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의 삶을 얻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이 시간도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역사하시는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여.